아들이야. 그분이 우리 어머님 맞지만 잘은 몰라요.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돌아가셨거든요. 전 데커드 아저씨 손에 자랐죠.
아버지는 어떤 분이죠?
용맹한 전사였는데 트리스트럼이 악마에게 넘어갔을 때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. 봐요. 비밀 지하실이에요. 절 따라.
당신 생각만큼 평범한 어머니는 아니었나 봐요.
사람들이 마녀라고 해도 난 믿지 않았었는데. 자, 여기 열쇠와 어머니의 일지예요. 잠깐 읽어봤는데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요. 어머니에 대해 더 알아봐야겠어요. 하지만 먼저 데커드 아저씨를 구해야 해요.
대성당은 내가 뒤져볼게요. 당신은 남아서 조사를 계속해요.
고마워요.
지난밤 아이단이 내게 왔다. 맛이 어때? 딱 아래쪽에서 수상한 마법이 느껴져요.
내 이름은 라크단아니다. 난 저의 명예만을 위해 살았다. 비록 그 어둡고 타락한 심장에 칼을 꽂아 넣어야 했지만 나만큼 폐악에 진심을 다했던 자.
있고 역겨운 기생충들이 몸속에 우글거린다. 상위 악마가 이 끔찍한 존재를 만들었다는 얘기가 있다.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암흑의 존재로 말이다.
도와주시오. 내 아내, 아내.
사악한 놈들, 저리 꺼져라! 꺼져! 무너지지 않기를. 여보왕? 하늘에서 별이 떨어져 일어났으니 내가 겪었던 고통을 모두에게 안기리라. 경비병, 저자의 뼈를 가져와라. 아, 고맙네. 헌데 왜 날 위해 위험을 무릅쓴 겐가?
살아있었군요. 운이 좋았네요. 레아에게 모셔다 드리러 왔어요.
아, 레아가 잘 있다니 다행이군. 잘못되었을까 염려했는데 고지도를 보고 이 비밀 통로의 존재를 알아냈지. 별에 대해 이야기할 게 있네. 트리스트럼으로 오게나.
난 레아에게 한 약속을 지키고 데커드 케인을 구해냈다. 해고랑에 돌아와 트리스트럼을 다시 한번 어둠에 물들이고 있다. 그놈만 없애면 떨어진 별에 닿을 수 있겠지.